주식 초보자와 주식 고수가 붙는다.
그렇죠. 이십오 년 주식 경력 된 사람이 붙는 거죠. 주식 초보자가 팔면 주식 경력 이십오 년 된 사람이 사요.
음.
주식 경력 이십오 년 된 사람이 팔면 주식 초보자들이 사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주식 초보자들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못 벌죠.
그렇죠.
그렇죠. 다음 질문입니다. 요즘 같은 폭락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사야 할까요? 그냥 경기가 좋아질 때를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요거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질문일 것 같습니다.
네.
모든 종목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고요. 지금 뭐 어떤 업종이나 섹터가 가는 것보다는 음. 개인 종목, 개별 종목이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런 종목을 좀 고를 수 있는 노하우, 이런 것들 책 보면 나와 있나요?
예, 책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 그럼 다음 질문도 미션?
<laughs> 자, 네.
<laughs> 그래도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한국경제티비나 이런 데 피디들 만나서 얘기들을 좀 하다 보면 원금 회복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옵니다.
네. 네, 네. 중요하죠.
예, 오십 퍼센트 지금 마이너스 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나 있는데 원금 회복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손실 사십 퍼센트면 주식 잘하시는 분 아닌가요?
예, 뭐 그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가장 쉽게 원금 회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다 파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보통은 이제 경제 위기 때문에 시장이 밀렸던 부분은 다 회복한다 그랬잖아요.
네.
다 회복하는 과정에서 지수는 기본적으로 더블이 가요.
음.
회복하는 시기에는 지수가 무조건 더블은 갑니다.
네.
무슨 얘기냐 하면 지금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아무리 해봤자 시장에서는 손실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시장 자체가 돌아설 때를 기다리면은 그냥 원금 회복 되겠죠. 더블 갈 거니까. 낚시 좋아하십니까?
아니요, 낚시는 뭐.
서해 바다, 바다 낚시를 한번 알아본 적이 있어요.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해보고 싶어서.
근데 갔더니 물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거기 물 없는 데다가 낚싯대를 계속 아무리 던져봤자,
아니, 배 주인하고 통화 안 하셨어요?
네, 통화 안 하고 일단 가봤죠. 약간 좀 충동적입니다. 갔는데 물이 없죠. 갯벌에다가 낚싯대를 아무리 던져봤자 물고기가 안 잡히죠.
뭐 안, 그렇죠, 안 잡히죠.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그 바로 앞에 있는 횟집에서 소주 한 잔 먹으면서 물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소주 한잔 해야죠.
그럼 마찬가지죠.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나는데 여전히 경기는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하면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죠? 일단 오십 퍼센트를 현금화를 그냥 만들어 놔놓고 시장이 턴하는 타이밍에 들어가겠다. 그때만 놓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는 게 가장 쉬운 부분의 원금 회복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질문 생겼어요, 갑자기.
예.
돌발 질문.
음.
손실이 몇 퍼센트까지는 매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뒤에 있는 질문하고도 약간 조금 엮이는 것 같긴 한데, 처음에 우리가 그 얘기 했었잖아요. 이게 오 퍼센트 마이너스에서 손절을 하든 십 퍼센트 마이너스 손절을 하든 금액을 어떻게 오십만 원은 오십만 원으로 맞춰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든 십 퍼센트 마이너스든 내가 일 년 현금 자체가 같은 거기 때문에 퍼센티지가 관계 있다 없다?
네. 없다.
관계가 없어지는 거죠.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헷갈리는 게, 부분이 뭐냐면 퍼센티지 게임 자체를 정액제 게임으로 바꾸세요.
꼭 뭐하고 비슷하냐 하면은 포카 칠 때도 베팅을 하잖아요.
음. 네네.
따라가기 위해서. 근데 아닐 때는 접잖아요.
그렇죠.
금액 자체가 내 마음의 한, 한계를 두면은 올인 이런 거 하면 심리가 압박이 되면 퍼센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손실할 금액에 대해서 압박을 안 받을 정도로 맞춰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그래요. 아, 근데 그 사실은 말씀하신 것 중에 음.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안 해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계좌를 뭐 지금 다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맞다고 생각한 게 아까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네.
천만 원이 음. 오십 퍼센트 손실이 나면 음. 마치 오백만 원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천만 원이 다 되려면은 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빠지는 건 쉬운데 음. 올라갈 거는 더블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생각했었을 때 과연 이 빠지는 장에서 들고 있는 게 정답인가라는 고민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음. 근데 말씀을 들어보면은 아까 낚싯배처럼 뭐 회를 먹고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렇죠. 천만 원이 뭐 이백만 원 돼 있고 백만 원 돼 있고 이러면은 와, 이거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되나 막 이런 용기가 오는데 그럴 때 뭐 어떤 심리적인 부분 명언 제조기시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거하고 투자하는 거를 갖다가 영역 자체가 조금 헷갈려서 그런 거예요. 매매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저스트 수급이에요.
수급.
매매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저스트 수급입니다. 수급만 중요해요. 수소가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그쪽에 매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그 종목은 안 오르기 때문에 그게 오르는 걸 보고 사야 되는 거예요. 돈이 몰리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금리 인상을 하면 호재인가요? 악재인가요?
금리 인상은 악재, 그렇죠.
악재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악재죠. 네네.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했잖아요.
네.
자이언트를 했어요.
네.
했는데 우리 시장은 올랐어요? 빠졌어요?
올랐어요.
올랐어요?
네.
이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시장 자체는 이게 악재인데 호재로 파-, 파악을 하는 거죠.
음.
어쨌든 악재라고 생각했는데 오르면은 팔아야 돼요? 안 팔아야 돼요?
악재라고 생각해도 오르면 팔아야죠.
안 팔아야죠.
아, 네.
수급을 따라가는 거예요. 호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빠져요. 팔아야 돼요? 안 팔아야 돼요?
호재라고 생각하는데 빠져.
만약 증권사에서 이거, 이 종목 무조건 좋다라고 다섯 개의 종-, 증권사에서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종목이 빠져 있는 거예요.
네네네.
안 오르고.
네.
그럼 팔아야 돼요? 안 팔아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아요.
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하면은 매매를 할 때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그걸 알고도 파는 거예요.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 호재가 있는 줄 알면서도 파는 거예요. 사실 오늘 금리 인상했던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장이 올랐던 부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지금 환율이 천삼백 원 넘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환율하고 사실은 금리, 금리하고는 크게 연관관계는 없습니다만은 금리를 올렸잖아요. 뭘 보여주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가계부채라든지 하는 부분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가를 잡고 통화에 대해서 조금 더 안정적인 스탠스를 바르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걸 오늘 보여줬기 때문에 네.
네, 부담을 안고.
외국인들부터 시작을 해서 아, 환율이 더 이상 위로 튀지 않을 가능성도 높겠구나 라고 판단하니까 올랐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 악재라고 생각했는데 오르면 오른 걸 따라가는 겁니다. 시장에 이게 호재가 있고 악재가 있는 그 판단 자체는 사실 내가 하는 판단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하는 판단은 중요하지 않아요. 시장에서 하는 판단이 중요한 거예요.
시장을 따르라 이런 얘기죠.
그냥 시장을 따라가는 거예요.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지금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을 살 수 있나요?
네.
못 사나요?
지금 안 들어오지요.
어, 들어올 수가 없죠.
네.
미국이 금리를 그렇게 올린다니까. 그러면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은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어, 외국
하면은 확률이 떨어질 거잖아요. 그러면은 기관이 하는 종목은 어때요?
기관들의 수급을 보고 기관이 사는 건 좀 같이 사는 필요도 있지 않나요?
기관은 보통은 펀드 매니저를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죠.
펀드 매니저는 돈을 누가 주나요? 개인이 주는 거잖아요.
고객 개인이 주죠.
개인이 돈이 있어요? 없어요? 기관들도 돈이 없으니까 기관들의 종목도 따라가기가 힘들죠. 음. 저스트 뭐만 할 수 있는 거죠? 개인들이 모여있는 종목들만 트레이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개인들이 하는 종목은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그렇죠.
그걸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트레이딩을 짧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안에서 무슨 업종이 좋아요, 뭐가 좋아요, 경제가 뭐가 어떤 게 핵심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그건 저스트 뭐?
네.
관심. 움직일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매매하는 방법도 있는데, 가슴에 손을 딱 얹어 봤는데 어, 난 주린이야 라고 하면은 하면 안 돼요. 어, 나는 주식을 좀 해. 주식을 어떻게 좀 가볍게 매매를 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에서도 매매는 저는 가능하다.
한마디로 고수분만 덤벼라 이거네요.
네.
결론은. 그렇죠?
글짓기 하거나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럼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나누잖아요.
네.
주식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나누나요?
만 나눠져 있죠.
주식한 지 일 년 된 사람하고 십 년 된 사람이 붙는 거죠.
음, 주식 초보자와 주식 고수가 붙는다.
그렇죠. 이십오 년 주식 경력 된 사람이 붙는 거죠. 주식 초보자가 팔면 주식 경력 이십오 년 된 사람이 사요.
음,
주식 경력 이십오 년 된 사람이 팔면 주식 초보자들이 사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주식 초보자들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못 벌죠.
그렇죠. 보통 시장에서는 기울어진 운동장이 외국인 기관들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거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대부분의 개인들이 만 원 이상 종목 안 사요. 저번에 제가 어떤 모임에 가니까 만 원, 이만 원 되는 주식은 장기 투자 종목이라고 그러던데, 어, 이천 원, 삼천 원 뭐 이런 거 하거든요.
아, 가격을 보고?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짜리 종목은 기관들이 살 수 있는 종목 밴드 안에 없어요.
그렇죠. 안 들어가죠.
어, 그러면 누구하고 누가 붙는 게임이다? 보통은 개인하고 개인이 붙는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식 초보자들이 계속 피 흘리고 있는 공매도 핑계를 대고 뭐 그런 식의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가지고 계시, 계신다. 근데 원금 회복을 진짜 하고 싶다.
네.
싹 다 팔아요. 싹 다 팔고 시장이 돌기 전까지는 그냥 하지 마요. 돌고 난 다음에도 지수만 사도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난다.
개인과 개인의 싸움이라는 말이 그 생각은 못 해봤거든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주식 초보와 주식 고수의 싸움, 개인과 개인의 싸움이라는 말이 또 설득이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미션 완료 안 할래요.
<laughs>
슬프네. 제 돈을 그러면 그 고수분들이 다 갖고 간 거네.
그러니까 매매를 할 때는 뭐도 잘해야 되냐면 매수를 했는데 아니면은 바로 돌려 나오는 것도 중요해요.
<laughs> 네.
무슨 얘기냐면 매매를 했다가 내가 생각했는 흐름대로 안 가면 어떻게? 가볍게 잘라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작가님은 보통 언제 매도하세요?
음.
수익 보시면.
보통 이제 스윙으로 어, 주식을 하는 경우에는 한 사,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 일단 절반 때립니다.
오.
절반을 팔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흐름이 안 깨지면 끝까지. 요즘은 제가 데이 트레이딩도 좀 하거든요.
네.
오늘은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아, 사, 오 퍼센트의 수익을 보면 무조건 절반을.
진짜 친한 형님이 한 분이 계시는데 저한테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그분 주식을 잘해요.
음.
귀찮게 뭘 자꾸 나가서 가르쳐 주려고 그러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보통 어떻게 주식을 하냐 하면 좋은 얘기를 듣고 아, 이 주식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사요.
아, 티비 나가서, 어, 네, 네, 네. 네.
사고 난 다음에 어, 좀 기분, 기분이 이상하면은 수익 나면 그냥 팔아요. 다음에 십 퍼센트 가든 이십 퍼센트 가든 중요하지 않아.
안 아까웠나?
매매를 해서 플러스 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백만 원을 버는데 구십구만 원을 계속 쓰는 사람하고 백일만 원을 쓰는 사람은 나중에 되면 굉장히 큰 차이가 나죠. 아까도 얘기를 할 때 리스크 관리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도 다 마음이 편해야 되는 거고.
나도 이제부터 수익 나면 오 퍼센트에 반 해야겠다.
아, 제가 더 좋은 거 나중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음 질문 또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한 종목 두 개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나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손실인 것을 손절을 하고 삼십 퍼센트의 종목을 추가 매수해서 물타기를 해서 마이너스율을 줄여보는 거 어떨까요?
음.
이겁니다. 손실 조금 봤으니까 팔아버리고 삼십 퍼센트 손실은 크니까 얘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물타기를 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한 줄여볼까? 뭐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맞는 방법인가요? 뭐라고 하실 것 같은데?
그쵸? 뭐라고 할 것 같죠?
<laughs> 네, 그래요.
음. 한 요거, 요거 들으면서 종목 상담 했던 게 하나가 생각이 일단 나는데, 그분 한 개가 플러스고 두 개가 마이너스였어요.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플러스인 종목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플러스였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나 있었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나 있었거든요.
음, 음, 이십오 퍼센트.
어. 그러면 이 사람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죠.
플러스죠. 이 사람 크게 마이너스였어요. 왜 크게 마이너스였냐면 비중이 달라.
오, 이 비중이 다른가? 음.
오르는 종목은 계속 조금씩 팔고 밀린 종목은 계속 조금씩 더 사다 보니까, 어, 그런가요?
그 종목 상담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제 내용하고 굉장히 흡사한데?
<laughs> 계속 사다 보니까 어, 원래는 합산으로 하면 플러스가 나야 되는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는 거예요.
이게 제가 똑같이 그랬거든요. 수익을 보고 있으면 내 돈이 아니라는 생각이 있잖아요. 원래 나한테 없던 돈이었다. 근데 여기 그러니까 백, 백, 백을 넣었어. 그러면 이제 손실 삼십만 원이면 칠십만 원 돼 있고, 뭐 여기도 칠십만 원 돼 있고, 여긴 백오십만 원이 돼 있어. 그래서 그걸 이렇게 막는 거지. 요걸 빼갖고 요걸 계속 이렇게 막는 그런 심리였거든요, 사실은.
사실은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사실 이게 마이너스 폭이 중요한 건 아니고 원칙을 먼저 정하는 게 맞는데, 주식을 사잖아요.
네.
이 주식은 나를 위해서 일해줄 직원을 뽑은 거하고 같아요.
음.
보통 이제 그 면접을 보면 저는 이렇게 잘할 겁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네.
그래서 뽑는단 말이죠. 종목도 뭐라 그래요? 나 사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 날 텐데, 나 사면은 뭐 한참, 야, 나 좋아요.
오를 겁니다. 네. 나 지금 기술 되게 좋아요. <laughs> 이러면서 네.
막, 막 그러면서 종목들을, 그쵸?
미국에서 나한테 막 오래 막 이런데.
뭐, 그쵸? 뭐 그런 식의 그걸 보고 종목을 샀단 말이죠. 한 직원은 조금 소소한 실수를 하고, 한 직원은 크게 실수를 자꾸 해요.
네.
조금씩 실수하는 애는, 야, 넌 이제 가. 많이 실수했는 애한테 너 많이 힘들구나. 성과급이라도 줄 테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 라고 그렇게 할 거예요? 아니면 크게 사고 친 애를 잘라내는 게 맞을까요?
크게 사고 치는 애를 잘라야죠.
크게 사고 친 애를 자르는 게 맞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짜리가 있으면 볼 때마다 위축이 돼서 뭔가 내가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주식 매매는 사실은 마인드 관리가 다예요. 내 마인드를 갉아먹는 쪽은 버리는 게 맞아요. 주식 투자를 사업이라고 생각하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본가의 마인드로 주식을 보시면은 아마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그래요. 아, 근데 지금 하신 이런 내용은 책에 담기엔 좀 힘든 내용이잖아요.
책에도 비슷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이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구분?
매매를 할 땐 제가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저스트 수급이에요.
음, 수급.
이 회사가 좋다 나쁘다 하는 내용들은 전부 다 참고사항이에요. 그걸로 내가 이 종목을 살까 말까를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수급인 거예요. 작년 팔월 달에 시장이 꺾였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그때 수급이 꺾이고 시장의 유동성을 뭐 하는 거죠? 죽이는 거잖아요. 네. 유동성이 죽으면 당연히 시장이 꺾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딱 그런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가치 투자하고 성장주 투자는 일단 스탑이에요. 왜냐하면 가치 투자하고 성장주 투자는 시장 안에 유동성이 있어야지만 주식을 끌어올릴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학생이 엄마 나 연애하고 싶은데 대학 가. 대학 가면 연애할 수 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화여대를 갔어. 학교 집만 다녀. 남자친구를 사귀어요?
못 사겠죠.
못 사귀죠. 다 여자밖에 없으니까. 아무리 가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가치에 편성된 유동성이 없으면 주가는 못 올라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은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이 싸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잖아요.
네.
야, 전쟁 터지면 어차피 전쟁 끝날 거니까 기회다라고 해서 이티에프 샀거든요.
보고, 보고 나니까. 네.
정지당했거든요. 선무당이 사람을 잡아요. 아까 얘기를 했던 부분에 가치주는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재무제표를 보면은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어요. 성장주 투자할 때는 재무제표를 보면은
어, 안 되죠. 미래 성장.
그렇죠. 미래성장이니까 재무제표가 박살이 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나중에 뭐 때문에 성장한다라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성장주를 할 때는 재무제표를 보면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성장주를 하면서도 재무제표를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더 심각한 건 뭐냐 하면 주가가 선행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요.
주가 가치가 여기 있는데 주가 빠졌어요. 빠지니까 가치주가 된 거죠.
네.
근데 주식은 실적에 선행한다 그러죠.
그렇죠. 네.
선행한다는 얘기는 가치주 관점에서 보면 말이 안 되잖아요. 성장주 관점에서는 말이 되죠.
네.
지금은 재무제표가 안 좋지만은 성장을 하니까 마인드부터 시작해서 봐야 되는 자료까지 싹 다 다른 거예요.
안 좋지만
트레이딩은 역시 마찬가지고 배당주 얘기할 때는 현금 흐름을 보라 그랬잖아요.
네.
책에다가 제가 그걸 계속 구분을 해 놓은 거예요.
어, 어, 잘 되겠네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걸 구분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아요.
네. 어, 이거는 뭐 주린이뿐만 아니라 좀 이렇게 주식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도 네, 보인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꼬인다 싶으면은 무조건 보시는 게, 예.
뭐. 가치주 성장주 얘기하셨으니까 음. 본인은 가치주 쪽에 가까우세요? 성장주 쪽에 가까우세요?
저는 가치주를 좋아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실 건데 성장주는 되게 어려워요.
그렇죠.
성장주는 돈을 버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이게 뜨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제약바이오가 보통 성장주로 봐야 되는 건가요? 제약바이오는 뭐 재무제표는 엉망, 말씀하신 대로 재무제표는 별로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좋은 데도 있어요.
아,
미래에 올 세계에서 핵심이 될 애들은 다 성장주예요.
뭐 지금으로 따지면 뭐 전기차, 뭐 저 뭐 수소.
어, 그쵸? 이차전지 있잖아요. 이차전지가 원래는 개발을 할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분에 삼십 퍼센트밖에 안 했대요. 아직 칠십 퍼센트가 남아있다 그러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성장주는 뭐가 중요하죠? 기술 표준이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해요. 기술력이 아무리 좋아도 기술 표준이 딴 데로 가면은 우리 이차전지 중에서 가장 크게 보면은 리튬 이온 전지라는 게 있죠.
네. 네네.
그 다음에 기술력이 좀 떨어지는 리튬 산화철 전지가 있죠. 리튬 이온 전지는 희토류를 엄청 많이 써요. 근데 리튬, 리튬 산화철 전지는 철을 쓰는 거예요.
아, 그래요?
철은 엄청 많잖아요. 근데 지금 드론도 이차 전지로 띄우고 자동차도 이차 전지로 간다 그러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전자담배도 이차 전지를 집어넣고, 어, 자전거도 이차 전지를 집어넣고, 그 희토류는 이 희귀한 흙인데 희귀한 흙이 그렇게 많나요?
네. 그렇죠. 자전거도 이 차 전지고. 아, 없죠. 많지 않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기술 표준이 사실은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예요. 이것도 성장주를 볼 때는 기술 표준을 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 하면 회사가 작으면 안 돼요.
음.
엠피쓰리라고 하면은 우리가 아이팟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우리나라 기업이 먼저 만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데 걔는 중소기업이었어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걸 만들고 난 다음에 엠앤에이를 당해버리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기술력만 가지고 성장, 그러니까 성장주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성장주에서 최고 중요한 거 씨이오.
뭐가 제일 좋아요?
대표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요.
어떤 마인드의 대표가 좋나요?
어, 완전 오픈 마인드로 달리는 사람이 좋죠. 쓰리디 프린터 업체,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미국의 쓰리디 프린터 업체가 이제 가장 큰 회사가 있고 이 위, 삼 위 회사가 있는데 삼 위 회사가 이 위 회사를 못 따라와요. 이 위 회사가 이 경영 씨이오 마인드가 장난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 찾아갔을 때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라든지 뭐 그런 부분을 보는 게 중요하고 공장 가동률.
보면 되지만.
근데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뭐가 더 중요하다? 씨이오 만나서 얘기를 대충 해보면 대충 답이 나올 것 같은데, 하여튼 성장주보다는 가치주가 좀 더 쉽고, 시장이 이렇게 많이 폭락하면 가치 있는 종목들이 엄청 많아지기 시작을 하겠죠.
네. 네.
그런 종목들이 기회가 될 수가 있으니까 찬찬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질문을 다 했습니다.
네, 예.
어, 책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직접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무엇에 좀 포인트를 가장, 가장 많이 맞추셨는지.
주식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할 때가 사실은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될 때입니다.
음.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개인 트레이더분들이 그 부분을 간과하시는 게 저는 너무 가슴이 아팠고, 이번에 시장이 빠지는 부분도 역시 부자가 될 수 있는, 텐배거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일단 해서 이 책을 썼는데, 내용들을 일단은 보다 보면은 시장 안에서 가치주에 투자하는 부분, 성장주에 투자하는 부분, 주식을 매매하는 부분, 배당주에 투자하는 부분, 인덱스에 투자하는 부분, 사실은 이렇게 나뉘거든요.
네. 네.
나뉘고 처음 할 때는 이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스스로 어렵죠. 네.
왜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냐 하면, 가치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윌리엄 오닐 책을 봐요. 어떤 사람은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하라고 얘기를 하죠. 신용이나 미수를 쓰지 않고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부자가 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투자 명인도 있습니다.
맞아요.
신용이나 미수를 쓰지 않고서는 라고 얘기하는 투자 명인은 트레이더예요. 없어도 되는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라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아까 얘기하는 배당 투자라든지 가치주 투자의 그런 식의 개념입니다.
네.
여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개념만 제대로 잡기 시작을 해도 저는 충분히 자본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주식이 여러분들 자산의 최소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한 십억 정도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최소한 삼억 이상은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런 문화가 아직 안 만들어져 있는 게 대부분 그냥 매매하는 데에만 국한을 하고 있고, 매매를 하는데 대부분 그 지표를 가치주라든지 성장주 투자하는 걸 끌고 와서 자꾸 실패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까워서 책을 쓴 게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시장 격언 중에서 이런 격언이 있어요.
네.
밀짚 모자는 겨울에 사라 그러죠.
겨울에 가라.
어.
어.
모자는 하나 살까? 겨울에. 이런 찐빵 모자, 귀마개 있는 모자 사고 뭐 털 모자 사고 난 스키 모자 사는데 옆에 가서 어, 아저씨 여기 밀짚 모자 있나요?
귀마개 있는 거, 털모자. 어, 난 밀짚 모자. <laughs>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뭐라 그러겠어? 어, 너 미쳤냐? 이렇게 되거든. 주식 투자는 너 미쳤냐? 라고 얘기를 들을 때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시장이 폭락을 하잖아요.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사를 한번 찾아봐요. 시장이 바닥을 쳤을 때 기사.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는 뭐, 무슨 얘기가 있었냐 하면 이게 십오 년 간다 그랬어요. 시장에서 요, 요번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 바닥 칠 때도 뭐라 그랬냐 하면 전 세계가 봉쇄를 하고 막 이 기사가 뜰 때 바닥을 잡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때 방송할 때 U자 반등, L자 반등이 지배적이었죠.
그쵸? 막 그러고, 어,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V자로 반등을 했잖아요.
네. V자 반등.
근데 시장이 반등하는 걸 따라간다, 못 따라잡는다? 못 따라잡아요.
못 따라간다.
그러니까 시장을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은 계속 보고 있으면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답답하죠.
답답하고 보고 싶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 봐야지 뭘 잡을 수 있어?
텐배거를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마인드 자체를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가 이번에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되는 그러한 부분을 저는 진짜 알려주고 싶었고, 시장이 빠진다고 주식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런 부분들까지도 제가 다 구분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그냥 주식 초보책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주식을 갖다가 아예 처음부터 다시 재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을 한다든지 아니면 텐배거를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초책 아니네요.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책은 무조건 보셔야 되는 게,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어, 난 트레이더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면 투자 명인들 중에 매매하는 사람들 책만 보는 거예요. 성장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성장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연습을 해야 돼요. 보통은 연습을 하지 않고 가거든요. 거기 가서 그냥 망칠 수밖에 없죠.
그래요, 그래요.
어떤 식의 연습을 해야 되는지도 제가 책에다가 적어놨어요.
어,
성장주를 봐야 될 때는 어떤 식으로 성장주에 접근을 해야 되는 마인드까지도 제가 적어놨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으신 다음에 어, 나는 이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 들면 그 연습 방법을 따라가시면 어떻게 주식을 하면서 손실을 볼 수 있지?
그래요. 그래요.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기 위해 쓴 책이니까 진짜 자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한번 써봤습니다.
음.
예.
대단히 기대가 됩니다.
네.
폭락장에도 텐버거는 있다. 강준혁 작가님께서 만드신 책. 집합이 되어 있지만 그 안에 세분화가 너무너무 잘 돼 있어서 네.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두껍지도 않아요. 방금도 말씀해 드린 것처럼 지금 스태그플레이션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악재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보이는 사람한테는 기회가 되는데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혜안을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더불어서 여러분들 포함 아이들은 금수저를 만들어 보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